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기어이 50K를 뚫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을 바라보는 전문가들의 view는 어떤지, 어떤 방향성을 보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아서이스가 왜 본인이 틀렸다고 이야기를 했는지 그 근거와 그렇다면 앞으로 코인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청산맵상으로 봤을 때 48K 있던 비트코인 가격이 한 방에 50K까지 올라가면서 숏 포지션을 아주 많이 청산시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롱 포지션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50K로 올라가면서 47K와 48K 라인에 강하게 구축이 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아주 오랜만에 이 포지션 청산이 3천억 원 정도 일어났고 많은 사람들이 숏에 베팅을 했다가 돈을 잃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제 영상을 올리고 조금 의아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저는 여러분들 비트코인이나 코인 시장을 하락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최근에 제 영상을 보기 시작하신 분들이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 38K까지 가면서 또 추가 하락이나 뭐 올라갔다가 또 하락을 할 수 있다, 이런 영상을 몇 개 남겼더니 저를 하락론자로 보시는 분들이 일부 계시는데 절대 아니고요. 저는 비트코인이 지금 이런 뿅망치 구간에서 잘 모아야 뒤에 우리가 바라보는 곳에서 정말 즐거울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보는 사람이고, 약간 이런 설명을 드릴 줄은 몰랐는데 16K부터 이 50K 올라올 때까지 단 한 번도 비트코인이 나락을 가거나 비트코인이 숏 포지션으로 정리 전환을 해야 된다라고 관점의 전환이 없었습니다. 저는 늘 한결같이 아직도 멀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16K일 때도 마찬가지고 30K일 때도 마찬가지고 50K일 때도 저의 관점은 마찬가지입니다. 아직도 우리가 가야 되는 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는 한참 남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해를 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저는 뿅망치 구간에서 저희가 심리적으로 밀려서 코인을 던지거나 이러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뿅망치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고, 저는 오히려 시기에 코인들을 잘 모아가야 된다. 저는 실제로 잘 모으고 있고 전에 모았던 코인들도 하나도 던지지 않고 있습니다. 현금화해서 손해보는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걱정들 저를 걱정해 주신 거라고 믿고요. 그럴 필요가 없다. 저는 알아서 잘 벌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도 꼭 아셨으면 좋겠어서 이야기를 드리고요. 비트코인을 더 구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50K까지 올라왔을 때 아주 의미 있는 게 CVD상으로 현물이 매수가 이어지면서 올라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숏 포지션들이 정리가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오랜만에 비트코인 이 OI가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시장의 참여자들이 비트코인의 상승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서이스 같은 경우도 원래는 3월 달에 비트코인이 굉장히 약세가 될 거다, BTFP가 연장이 안 되고 이러면서 시장이 무너질 거고 거기에 베팅을 하면서 숏 포지션이죠. 35K까지 간다에 베팅을 했었는데 그 부분을 아주 빠르게 처리를 했습니다. 지난 한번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었는데 아서이스는 본인의 view가 틀렸다. 오히려 비트코인이 굉장히 강하고, 그러니까 단기 저점이 오더라도 많이 세게 오지 않을 거다라는 view로 관점을 바뀌었고요. 그러면서 연내에 신고점을 경신하고 7만 달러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024년도에 7만 달러까지 간다라고 view를 보고 있고요. 이 view는 그대로예요. 이 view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다만 아서에스 같은 경우는 1분기에, 그러니까 특히 3월 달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본인이 이제 풋옵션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부분이 오히려 손실이 너무 커서 자기는 다 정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3월 달에 오는 하락에 대해서도 약하게 올 것 같다, 하락이 오더라도 그렇게 관점을 전환을 하면서 원래 가지고 있던 view, 그럼에도 불구하고 3월 달에 장이 좋아지지 않으면서 돈이 풀려가지고 더 비트코인이 위로 올라갈 거다. 그러니까 앞부분은 전환을 했는데 뒷부분은 그대로입니다. 비트코인이 7만 불까지 갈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아서에스와 마찬가지로 이런 거죠. 1분기에는 뿅망치 구간에 접어들어 있고, 지금 뭐 비트코인이 50K까지 갔지만 언제 밑으로 내려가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이 1분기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코인들을 아주 잘 모아가야 되는 준비의 기간으로 삼아야 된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해드리고 있고요. 저도 그런 움직임을 같이 가져가고 있다. 1분기는 더 관심 있게 보는 코인들을 잘 모아가려고 더 많이 노력을 하는 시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가격이 올라서도 있는데요. 계속해서 해시 레이트가 쭉쭉쭉쭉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굴업자들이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비트코인을 채굴할 수 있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고, 이건 펀더멘탈적으로 비트코인이 아주 건전하다 라는 걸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비트코인 상승이 있을 때 숏포지션이 많이 청산이 된 걸 확인을 할 수 있고, 오랜만에 숏포지션이 청산이 되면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했었고, 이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지금은 비트코인이 50K까지 갔지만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비트코인이나 코인들이 잘 오르지 않아서 많이 힘들어 했었죠. 그러면서 숏포지션을 바라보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걸 다 청산시키고 50K까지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가장 중요한 겁니다. 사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이거예요. 1분기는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시점은 여기가 아닙니다. 이 구간이 아니라 우리는 이 뒤에 있는 걸 먹기 위해서, 이 뒤에 있는 걸 우리가 즐기기 위해서 코인 시장에 일찍 들어왔고 제 영상을 보시고 또 멤버십에 가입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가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우리는 지금 이 시기에는 준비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 뒤에 팡 튀는 이 시기가 있겠죠. 사람들이 FOMO가 오고 정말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을 사야겠다라고 달려드는 이 시기에 우리의 코인들을 잘 전달을 하면서 나오는 걸 저는 목표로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그걸 꿈꾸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비트코인이 50K까지 올라오고 나서도 비트코인에 대한 검색과 사람들의, 일반 사람들의 관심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고 나서 가격이 쭉 꺼졌죠. 그러면서 관심도가 같이 빠진 걸 확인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실제로 검색을 하지 않고 있다. 아직은 관심도가 조금은 떨어져 있는 상태다. 우리는 이 기간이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한 기간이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심리적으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관심이 덜 가질 때 준비를 한 사람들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때 그걸 먹을 수 있는 자격이 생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건 2023년도에도 이미 입증이 된 거기 때문에 우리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과 멤버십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시기 정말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호 반복인데 요 구간이죠. 우리가 먹어야 되는 구간. 이 구간을 위해 우리는 달리고 있다. 지금까지 그런 준비를 하는 시기였다. 그리고 지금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만든 볼린저 선생님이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려다 말긴 했는데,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계속 이 볼린저 위를 건드리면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50K까지 올라왔고 50K까지 올라왔는데 아직도 계속 bullish하다. 그러니까 장이 좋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뭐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같아요. 1분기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짜게 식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는 계속해서 달리고 있는 그런 형국이다라는 거를 볼린저 선생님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비트코인 현물 ETF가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비트코인 현물 ETF, 특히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의 거래 볼륨량을 보게 되면은 정말 이 관심도가 아직 극초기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뜨겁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ETF보다도 더 많은 거래 볼륨량을 일으키고 있고요. 또 사실 아직은 돈이 일부 들어온 것밖에 안 됐는데 더 많은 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죠. 근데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의 실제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거래를 하고 있다라는 게 긍정적인 신호고, 이 뒤에 더 많은 돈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거에 우리는 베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감기가 아직 남았습니다. 근데 시장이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고, 이 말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아직 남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들을 첫 번째로 봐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자주 언급을 드렸던 메가 불장. 이번 불장을 저는 다른 다음 이전의 불장들보다 훨씬 더 크게 바라보고 있는데, 그런 메가 불장의 가능성에 대해서도 바라봐야 된다. 어떤 거냐면 사람들이 이미 들썩들썩 하고 있는 거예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고 거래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비트코인이나 코인 시장이 아 정말 이거는 되는 거구나라는 걸 인지를 하고 일반인들의 adoption이 더 많이 늘어나고 하기 때문에 불장 자체가 훨씬 더 뜨겁게 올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베팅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이나 코인 시장에 대해서 on-chain 데이터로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 비트코인이 지금 30K까지 내려갈 가능성보다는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이거보다는 분위기로 봤을 때 on-chain 데이터 상으로 봤을 때 이 70K를 찍는 게 더 확률적으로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서에스 같은 경우는 7만 불을 이야기를 했었고, on-chain 데이터 상으로 봤을 때도 7만 불이 어퍼 밴드이기 때문에 아주 의미 있는 숫자가 될 거고요. 사실 7만 불이 되면 전 고점을 뚫은 거기 때문에 뒤부터는 위가 없는 그러니까 달리기가 시작되는 그런 가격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코인 시장에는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스테이블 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돈이 주입이 되고 있습니다. 장이 좋지 않았을 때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어떤 거냐? 스테이블 코인이 들어오는 거를 보는 것도 중요한데 이미 이 코인 시장을 둘러싸고 스테이블 코인이 많이 있다. 장만 좋아지면 여기에 있던 돈들이 바로 주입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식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해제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주 과거에 그러니까 코인 시장에 스테이블 코인을 보면서 아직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불장이 아니다라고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은 그 분석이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어떻게 했냐면 이미 스테이블 코인은 주변에 많이 있었다. 하지만 실제 참여를 하지 않고 대기를 하고 있는데 장이 좋아지면 언제든지 이 돈들이 바로바로 들어올 수 있다. 이런 해석을 해드렸어요. 근데 그게 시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들이 계속해서 코인 시장에 주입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뿐만이 아니라 스마트 머니들이 계속해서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관리하고 있는 돈 자체가 2022년도, 그러니까 2020년도 지난번 불장이죠. 지난번 불장에 그런 돈이 들어온 것만큼 많은 돈을 관리를 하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스마트한 머니들은 빨리 이걸 캐치를 했고 돈들이 주입이 되고 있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돈이 코인 시장에 들어와야 코인 시장의 가격이 상승을 하는 거는 너무 당연한 로직이고, 돈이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는 글로벌 M2 통화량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다 그냥 같은 로직이죠. 근데 실제로 crypto 시장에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GBTC 같은 경우도 한동안 비트코인이나 코인 시장의 가격을 이제 억누르는 기제로 작용을 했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GBTC가 오히려 플러스 프리미엄을 받고 있습니다. 이 플러스 프리미엄은 불장 때나 있는 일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더 비싼 가격에 산다라는 말인데 지금 이 GBTC마저도 플러스 프리미엄이 작용을 하고 있다. 그만큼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사기 위해 조금씩 더 많은 관심을 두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월 말에는 반감기가 있습니다. 코인 자체적으로 펀더멘탈적으로 supply demand로 봤을 때 코인 시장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러니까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갖게 되는 그런 이벤트가 발생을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죠. 그때마다 말씀을 드렸던 게 그걸 믿지 못하면 돈의 흐름을 믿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국이 아시죠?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중국 정말 부동산부터 주식까지 전이 돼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박살이 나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중국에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 방법이 그러니까 없어요. 다른 것들은 없고 무조건 하나입니다. 뭐냐면 돈 푸는 거예요. 중국이 돈을 풀어야 부동산과 주식이 부양이 됩니다. 근데 중국은 전 세계 두 번째로 큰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는 나라죠. 근데 그런 나라에서 돈 풀기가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같은 경우도 대선이 있고 조만간 이제 경기 침체나 금리 관련되어 있는 이슈들이 나오면서 돈을 풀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타나겠죠. 그러면서 글로벌 통화량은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이게 마냥 좋은 건 아닌 게 글로벌 통화량이 증가하게 되면 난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 뒤처진다는 말과 같거든요. 그런 시기가 조만간 도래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디에 베팅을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약간 재밌어가지고 저는 하락론으로 비트코인이나 코인 시장을 팔아야 된다라고 관점을 가진 적이 2022년도 그 11월 달이죠. 그때 이후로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우리가 가야 되는 방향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이 아니라 더 큰 걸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댓글, 제 멤버십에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